이번 영상에서는 타블렛 그림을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을 위해 타블렛과 여러 앱들을 알려줄게. 먼저 타블렛의 종류는 다양해. 그러니까 자신에게 맞는 타블렛을 선택하는 게 중요한데 타블렛의 크기와 무게, 그리고 펜의 민감도 등을 고려해야지 불편함이 없어져. 대표적으로 가격이 비싼 와콤 타블렛, 가성비 좋은 휴이온 타블렛이나 집에 있을 법한 애플 타블렛 등 여러 가지 타블렛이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아봐. 개인적으로 본인이 제일 편한 것을 찾기 위해 매장에 직접 방문하는 걸 추천해. 근데 솔직히 최저가가 10만 원이면 할 만 다 했다. 다음으로 그림을 그리는 소프트웨어를 소개해줄게. 어도비 포토샵, 클립 스튜디오, 프로크리에이트 등이 유명한데 어떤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결과물이 달라질 수 있으니 여러 앱을 사용해보는 것을 추천해. 클튜, 프로크리에이트는 유료 앱이니까 주의하고 스케치스 같은 좋은 무료 앱 많으니까 일단 무료부터 시작해보삼. 지금까지 타블렛 그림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줬는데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은 막막할 수 있지만 꾸준한 노력과 연습으로 성장할 수 있으니까 현실에 낙담하지 말라고. 좋은 장비보단 실력, 알지? 열심히 연습해.